슬램 덕후 코트어택.
슬램 덕후! 코트어택이죠?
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세 명 왔습니다.
네. 세 분이 오셨습니다.
세 분이 오셨어요.
야, 나 깜짝 놀랐어요.
감동입니다.
아니,
첫 번째 우리 나와주시죠.
나와주시죠. 예, 예, 나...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.
네, 반갑습니다.
예, 가운데로 오시고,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, 좀.
노원구에서 온 박재영이라고 합니다.
약간 커리 느낌도 있어요.
어, 맞아요.
예.
커리 중이 때 모습이 있어요.
그러니까.
또 한 분 더 오셨어요.
네.
한 분 더. 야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야, 반갑습니다.
네, 가운데로.
군산에서 온 조동준이라고 합니다.
몇 학년이죠?
어, 둘 다 중삼.
중삼. 아, 중삼.
일단은 한 분 한 분 저희랑 일 대일 어떠신지. 만약에 일 대일 한다 그러면 둘 중에 한 명 누구 뽑을래요?
예.
아, 있죠?
저요?
송준근 씨.
저랑 일 대일. 알겠.
동준 씨는 만약에 일 대일 한다 그러면 누구랑? 둘 중에 한 명. 아무나 상관없어.
아무나, 와! 뛰어보도록 하죠.
몇 점 내기?
칠 점? 칠 점?
네, 칠 점.
오케이, 칠 점만 가죠.
오케이. 알겠습니다. 자.
알겠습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아, 좋았어. 자, 시작합니다.
쓰리.
진짜로 할 거예요. 오, 자세 좋아.
오, 팽팽해. 야, 팽팽하다. 아, 찍힌 것 같은데. 찍인데 찍.
설마! 와!
오!
오, 잘해! 설마! 와!
오!
오, 잘해! 오, 자세가 좋아.
칠 점 내기. 어, 야, 폼이 다르다. 오. 중학생이라고? 와. 축발 떨어지는 것 같은데. 아, 어. 자, 나이가 체력상 많이 지친 것 같은데 벌써. 슈팅이 엉망인데 지금.
아, 아! 아, 들어가! 아,
아, 안 돼! 아. 자, 이 대 영. 오. 자, 송준근. 자, 송준근. 송준근. 자, 지금. 오! 오케이. 이 대 일. 오, 이 대 이. 야, 진짜 안 봐주는데. 자, 우리 노원구. 노원구 뭔가 보여줘야 돼. 자, 노원구. 그렇지. 오! 정말 오자마자 안녕하세요 인사와 함께 계속 바로 농구야 오늘. 두 분 오늘 처음 만났는데. 오, 삼 대 삼, 삼 대 삼. 삼 삼. 자, 몰라. 삼 삼 아직 몰라. 오, 사 삼, 사 삼. 우리 노원구 코치님과 동갑. 내가 볼 때 코치보다 나이 많을걸 준근이 형이.
어, 리바운드는 거의 디안드레 조던이야 오늘. 오삼 오삼.
이점 넘을 씨.
어. 자, 어, 우리 노원 도발이야. 이 점은 없다. 도발인데, 어, 완전 만망.
아! 당했다.
자, 오삼 오삼. 어머, 본인도 도발, 본인도 도발, 본인도 도발. 오, 오사 오사.
아저씨, 요즘 애들은 한성질 하거든요.
아, 내가 볼 때 또 이 점이야? 오! 오, 오, 나이스 수비 좋아, 수비 좋아, 수비 좋아, 오, 수비 좋아. 자, 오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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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 좋아. 오사 수비 좋아. 파, 파, 파. 오, 그렇지. 아, 아, 슈팅 막판이 안 좋았어. 자, 우리 노원. 어, 노원도 약간 좀 지쳤는데 지금. 어, 육사 육사. 자, 마지막이냐 아니면 역전으로 가느냐. 아직 포기하기 또 일러요.
포기하면 바로 그 순간 시합은 끝나는 거야.
자, 오케이, 칠사.
아, 힘들어.
아, 송준근 승리. 아, 어떠셨어요?
아!
같이 해보셨는데. 어, 생각보다 나아요? 슬램덩크 본 거보다 어때?
나요.
어, 진짜. 어, 본 거보다 낫다라는.
아, 오늘만큼 진지하게.
아, 좋아.
아, 좋았어. 어, 좋아.
둘이서 같이.
슬램 덕후.
좋아요.
구독.